아카 삼국지하는 악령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수한 질문이 있었던 그놈 첩자 색출법에 대해 전해드리려고자 합니다. 천명 디엘씨 업데이트 이후에 에이아이의 첩자 활용이 활발해져서 많이 고생하셨죠? 타국의 첩자를 등용해 중간에 부대가 해산되거나 공공질서가 해쳐지거나 장수들의 만족도가 크게 내려가는, 심지어 아이템을 가지고 도망가는 등 저도 여러분들처럼 많이 고생했답니다. 첩자를 백 퍼센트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장수는 첩자가 아니군, 등용해서 써야겠어 라고 구별할 수 있는 몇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에 더해 첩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가지고 싶은 장수라면 그 장수를 우리 편으로 회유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등용해도 되는 장수 네 가지 경우. 첫째, 장수 등용 시의 세력 원한을 확인합니다. 가장 최근 복무했던 기록과 그 세력에 대한 원한이 있는 경우 백 퍼센트 첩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 마지막 복무지가 한나라, 황제의 유갱이 아닌 그냥 한나라인 경우는 첩자가 아닙니다. 세 번째, 외교창에 뜨지 않는 국가에서 나온 장수는 첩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계도에 들어가 혼인주선이라는 메뉴를 보시면 사천 골드를 들여서 랜덤하게 클론 무장을 결혼시킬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죠. 군주의 혈통으로 들어오게 되면 녹봉이 없으면서도 첩자의 위험이 없는 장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후계의 구도에 따라 자식 간의 만족도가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죠. 또는 특정 장수와 결혼을 시키게 되면 녹봉을 줘야 하지만 첩자 위험이 없는 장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패치 이전에 안전했는데 지금은 안전하지 않은 경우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세력 원한이 없는데 첩자를 희망하는 경우입니다. 천명 디엘씨 전에는 이중 첩자가 안돼서 안전하게 등용할 수 있는 장수였으나 이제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패치 이후에는 이러한 장수들도 첩자로 활동하는 경우가 종종 발견되고 있고, 이것만으로 안전한 장수라 판단하고 그 장수를 고용하시는 것은 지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전쟁에서 포로로 잡아서 등용하는 경우, 그리고 외국에 혼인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이제는 이전 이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유비와 전쟁 중에 하후돈을 잡아서 등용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런데 하후돈이 유비가 아닌 조조가 보낸 첩자였다면 내가 이 장수를 등용하는 행동이 조조군의 첩자를 등용하는 셈이 됩니다. 따라서 추후에 조조의 첩자 활동에 내가 당하게 되는 것이죠. 천명 패치 이후에는 에이아이들이 서로 활발하게 첩자를 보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복무 이력을 보니 첩자를 보낼 수 있는 관내후보다 낮은 직위의 적 군주에게서 온 거기 때문에 첩자가 아니다. 이제 더 이상 이 이야기도 옳지 않습니다. 개혁 트리를 보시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완벽한 위장이라는 개혁 트리가 있는데 이것은 배치 가능한 첩자를 늘려줍니다. 에이아이는 이 개혁 트리를 먼저 찍을 수도 있고 이 경우는 내가 확인할 방법도 없기에 차라리 적세력 군주의 직위를 보고 그곳에서 온 장수의 첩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꼭 얻고 싶은 장수가 첩자로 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장수를 그냥 아이템만 뺏고 보내야 할까요? 여포가 떴는데 당신은 이 장수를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네 번째 아버지가 되시겠습니까? 첩자로 내가 가지고 싶은 장수가 떴을 때 그 장수를 우리 편으로 회유할 수 있는 방법 또한 토탈워 삼국에는 존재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유총으로 플레이할 때 적군의 첩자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장정이라는 장수입니다. 왕광이 보낸 첩자였는데요. 보시다시피 첩자가 되려는 의지가 있었으나 들어올 때 왔던 레벨이 저렙이었기 때문에 만족도 문제로 인해 나온 건 아닐 거라는 의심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세력 원한도 없었죠. 이 장수 같은 경우에는 유능함도 있고 겸손함 중에서 수행원 유지비 감소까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갖고 싶은 장수였습니다. 심지어 공포 유발까지 있었죠. 이 장수를 얻기 위해서 저는 어떤 방법을 썼냐면 파견을 활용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보내신 첩자가 다른 나라에 들어가서 그 나라에 회유되어 그 나라의 장수가 된 거를 몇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대략 사 턴에서 팔 턴 정도가 지나면은 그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전에 도둑질할 물건이 있어서 우리나라로 소환할 수 없다면 그 나라의 장수를 빼앗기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걸 역으로 활용을 해볼 수 있죠. 파견 임무를 보시면은 책사 또는 용장에게 청렴과 효행이라는 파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건데요. 세력 전체의 만족도를 십씩 올려주죠. 중반이 넘어가면은 최대한 많이 쓸 수 있는 파견의 숫자는 총 열 가지입니다. 이 열 가지 중에 내가 갖고 싶은 장수가 처음에 들어와 있었던 만족도보다 더 높여줄 수 있었, 있는 부분을 다 챙겨주시고, 그렇게 해서 만족도를 백을 만든 상태로 대략 이 년 정도, 십 턴 정도를 유지하시면은 이 장수는 그 후부터 우리나라에 회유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험적인 거기 때문에 아주 확실하진 않은데 특별히 그렇지 않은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대략 십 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장수 같은 경우에는 유총을 플레이할 때 천하통일 때까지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청렴과 효행 그리고 만족도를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통해서 충성도를 백으로 만들어서 유지하게 되면은 장수를 끝까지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법으로는 아이템과 파견 임무 중에 청렴과 효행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동일한 유총 플레이할 때 세작으로 왔었던 장수인데 선우은이라는 장수입니다. 보시면은 유랑 장부라는 곳에서 왔죠. 그리고 역시 첩자 의진이 있었지만 처음에 올 때 일 렙이었기 때문에 만족도가 문제가 생겨서 나온 경우는 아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장수를 계속 쓰, 쓰다 보니까 끝까지 쓰게 됐는데 중간에 돌아갈 것을 없애주면 됩니다. 그 말인즉슨 장부를 제가 멸망을 시켰어요. 첩자를 보낸 나라의 장수를 쓰다가 그 나라를 멸망시키게 되면은 그 장수는 더 이상 첩자로 활동하지 않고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첩자를 전부 정리하면서 준비한 내용인데요. 마지막으로 다섯 줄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첩자 위험 없이 장수를 사용하는 방법 다섯 가지. 첫 번째, 직전 복무 세력과 세력 원한이 있는 자를 확인한다. 두 번째, 한나라 출신인지를 확인한다. 세 번째, 외교창에 뜨지 않는 국가에서 나온 장수를 활용한다. 네 번째, 결혼을 이용한다. 다섯 번째, 첩자임에도 등용해서 쓰고 싶다면 그를 만족시켜서 이 년 동안 유지하던가 돌아갈 곳을 없애라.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첩자에 대한 모든 것 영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좀 더 많은 팁과 좀 더 양질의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재밌는 영상을 보러 와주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月之。